안녕하십니까. 저는 39기 박수혁이라고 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직장 생활을 해왔었어요. 나라에서 시급이 오르면 제 월급이 오르는 일반적인 직장 생활을 해오고 적금 30만 원에 대중화된 삶 있잖아요. 이제 아이를 낳게 됐고 직장인으로서는 한계를 느꼈어요. 이 일을 배우면서 열심히 좀 해야겠다라는 저 나름의 동력이 생겼고, 수료식 했을 때 파이팅 하다가 다리가 부러졌어요. 그래서 어두운 기운이 막 몰려왔죠. 집에 간병을 하고 있는 와중에 떨쳐내야지 내야지 하는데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. 그 와중에 저희 애가 갓난쟁이 때 일어나려고 행동하는 것들 있잖아요. 뒤집기도 하고 자기가 일어나고 머리 박고, 근데 계속 서려고 하고 그런 모습 보면서 솔직히 많이 제가 현실에 빠져가지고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게 참 부끄럽더라고요, 아빠로서. 그래서 뒤없이 계속 앞으로만 갔습니다. 열심히 하려고 최선을 다했고 당시에 상상할 수 없는 급여를 받게 되고 있습니다. 저는 이렇게 성장 과정을 겪어왔고 여러분들의 삶이 다 어떨지 모르겠지만 서로 같은 시간을 겪고 있고 그 부분에서 서로 다 만족하실 수 있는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만한 급여를 받을 수 있었던 이 감개무량함을 일단 대장님께 진짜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도 앞으로의 시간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